다 좆됐어 오빠. 다 좆됐어. 어? 일어나서 나가봐.
아유, 그래서 욕을 계속하냐.
나가봐. 나가봐. 나가봐.
좆됐어, 왜 좆됐어?
나가봐. 오빠 나.
됐나?
야, 일단 뭐부터 마셔야 되냐?
이건 25도. 얘가 몇 도? 얘가 41도.
독한 거 먼저 먹어볼까?
독한 거? 그런 거 있잖아.
무섭게 생겼다.
손이 떴습니다.
네네네네.
<laughs> 뽕소리 안 나. <laughs> 어우.
무슨 향 나?
그냥 양주 향 나. <laughs> 색깔은 하얘. 향은 양주인데.
보드카.
어우.
방구석에 앉아서.
방구석 회담을 술집도 못 가고. 약간 중국술 비슷한데?
응?
중국술 비슷한데?
향을 뺀 느낌은 약간 데킬라 같아.
안주 이거 사기 잘했다.
근데 이거 사이다 섞으니까 되게 맛있다.
응.
근데 얘보단 얘가 나은 것 같은데?
아, 그래?
응.
얘는 그냥 소주 아니야?
소주지.
응.
근데 맛이 그 도수만큼 그렇게 쓰진 않아.
쓰진 않은데. 그러니까 나는 약간 중국술처럼 막 훅 그런 것도 있고 향이 어쨌든 향이 올라오니까.
그 훅 올라오는 게.
근데 희석해서 먹기도 약간 좀 애매한 것 같긴 해. 숙취는 없을 것 같아. 이게 풀리기는 할까는 있는 거지. 풀릴까? <laughs> 막 이런 거지 그냥. 그러니까 오늘도 원래 그냥 술집에서 간단하게 찍을까 했는데 너무 뭐가 많이 걸려 있으니까 지금 욕먹기 딱 좋잖아.
음.
<laughs> 그러니까 아니 이런 영상으로 욕먹는 게 아니라 그냥 거기 어디 술집 가 있는 것도 살짝 눈치 보일 것 같기도 해.
아니, 잘못하면 우리뿐만이 아니고 괜히 다른 사람까지 욕먹을 그 수가 있으니까 그게 좀.
근데 10월달에 어디를 갈 수 있을지 모르겠다.
네.
어? <laughs> 이 사태가 여전히 이런 상태면 어디 <laughs> 휴가인데도 집에 있어야 되는 거 아니야? <clears throat> 3단계 되면 그거라며.
설마.
서울 경기 사람들은 서울 경기 벗어나면 안 된다며.
그러니까 그 뭐지? 코로나 한참 미국하고 유럽에 심각할 때 그 집에서 나가는 것 자체도 통제했잖아.
어.
그 정도 상황 된 거지.
음. 그래서
근데 너 요새 권투 그거는 계속 해?
아니지, 그거 못하지. 다 끝났지 그것도.
코로나 때문에?
코로나도 있고 그리고 권투는 재밌어.
재밌대 권투는?
재밌긴 한데 그게 이제 단점이 뭐 힘들고 하는데 살이 그렇게 빠지진 않아. <laughs> 왜 그런지 모르겠는데 두 달?
너 몇 주에 몇 달 했지?
이건 너무한 거 아니냐고.
그렇게 많이 안 빠지는데 생각보다 <laughs> 되게 힘들었던 것 같은데.
다이어트 복싱 아니잖아.
다이어트 복싱은 아니죠. 그냥 MMA 약간 그런 거였지. 왜 자꾸 사람 때리는 거 알려주는데, 아 씨발 내가 사람을 때리려고 이걸 나 살 빼려고 하는 거였는데 왜 자꾸 여기 이렇게 때려야지, 이렇게 이렇게 때리고 이렇게 맞아야지 피할 수 있다고. <laughs> 그래서 어 씨발 자꾸 사람을 때리네. <laughs> 나 살 빼려고 간 거였는데. 어.
그러니까 국내가 잠잠해지는 것도 잠잠해지는 거지만 언제쯤 해외를 나갈 수 있을지. 지난번에도 얘기했듯이 우리가 해외를 원래 나가는 게 목적이었다고 해서 국내 촬영을 전혀 안 하려고 생각했던 건 아니잖아. 찍기는 할 건데 그렇다고 해도 우리가 할 수 있는 그 자체가 매우 한정적이 돼버리니까 걱정.
그치. 아니 나는 근데 뭐 어차피 국내 여행도 그냥 연습 삼아 다니는 것도 나쁘지도 않고 뭐 이것저것 다니면서 뭐 아 그래 찍을 때 어떻게 찍어야겠다 이런 것도 생각할 수 있는 기회도 되는 거고.
뭐 여러 가지 생각해 봤는데 사실 할 수 있는 건 워낙 뭐 국내에서도 무궁무진하니까 사실.
그치.
근데 좀 바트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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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야 된다는, 조금만 또 풀리고 하더라도 우리가 할 수 있는 거는 너나 나나 뭐 야구 좋아하니까 야구장도 한번 갈 수 있는 거고, 그리고 뭐 대전 시티즌 축구 경기를 보러 갔다 와도 되는 거고 대전에.
음. 대전 시티즌 좋아하는 사람이 없는데. <laughs>
그리고 뭐 숙소 하나 빌려서 토트넘 손흥민 경기 그 뭐지 스포츠 토토 해가지고 한번 술 마시면서 봐도 되는 거고, 그 외에는 이제 뭐 등산을 갈 수도 있고,
등산도 나쁘지 않은 것 같아.
그리고 우리가 전라남도 한번 갔다 왔으니까 경상남도, 뭐 부산, 마산, 뭐 있잖아, 창원, 뭐 친구들 중에 한 두 명 초대해서 글램핑을 한번 갔다 와도 되는 거고.
국토횡단 이런 거 해볼래? 여기서 강원도까지 걸어가면 한 3박 4일이면 걸어가냐? 하루에 몇 킬로나 걸을 수 있냐?
근데 강원도는 산이 너무 많아서 힘들지 않을까? 그것보다는 제주도 해안가 따라서 한 바퀴 돌면 며칠 걸릴까?
그거 한 번도 난 제주 올레길 자체를 한 번도 걸어본 적이 없어.
나 그거 본 적 있는데. 아니야, 꼭 올레길 아니고 그냥 해안도로 따라서 그 쭉 도는 거 있어. 자전거 타는 사람들이 도는 그 루트로 해서 도는 거 있는데.
그럼 그냥 그건 완전 다큐가 되나? 걸으면서 그냥.
우리 둘 다 아무 말도 안 하고 그냥 나중에 밥 먹자고 툭 건드리는 어이씨!
야 씨발!
<laughs>
진짜 이 개새끼야 더워 죽겠구만. 근데 뭐 그렇게 제주도를 한 바퀴 걸으러 갔다 와도 되고, 뭐 울릉도를 아니면 갔다 와도 되고, 아니면 진짜 강원도까지 한번 걸어가기를 해봐도 되는 거고. 그냥 약간 좀 그렇게 뭔가 좀 이렇게 쫙 한번 먼저 찍어. 그럴까? 술도 한 잔씩 찍어주고.